안녕하세요. 충주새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노은면에 나와 있는 전원주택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. 대지하고 전하고가 굉장히 큰 땅이에요. 이게 831평짜리입니다. 이거는 옹벽을 쳐가지고 꽃단지 같이 아주 예쁘게 잘 해놓으셨어요. 전원주택은 이렇게 2층으로 돼 있습니다. 831평입니다. 대지는 227평인데 건평은 일반 목구조로 30평짜리입니다. 수도는 마을 수도로 돼 있고요. 이거는 이제 아주 앞에 텃밭도 아주 예쁘게 잘 해 놓으셨어요. 주인장께서 농사를 잘 지으신 것 같아요. 아주 손질이 하나도 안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잘 해 놓으셨어요. 그리고 여기는 차고지입니다. 차고지 안에도 방이 하나 들어 있어요. 그리고 이 앞에 밭에는 무궁화가 전체적으로 다 심어져 있습니다. 여기는 무궁화 마을같이 이렇게 돼 있는 곳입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뒤로 한번 가볼게요. 차고지에도 방이 하나 들어있어서 주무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창고로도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거는 보일러실, 가스 보일러. 뒤에도 터가 엄청 커요. 이렇게 지금 큰 텃밭에가 깻잎, 토마토, 뭐 고추, 깨 다 들어있어요. 대지가 227평에 건평 일반 목조 구조가 30평짜리입니다. 아주 단단하니 이 벽돌도 얼마나 예쁜 벽돌을 써가지고 잔잔하게 잘 돼 있어요. 이 수도는 앞뒤로 다 있습니다. 마을 수도예요. 그럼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지금 앞마당의 데크입니다. 네, 이제 가을이 온다는 증거로 고추가 빨갛게 익어서 지금 보이네요.
지은 지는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집이 엄청 깨끗해요.
<laughs>
이게 이제 30평짜리인데도요.
예.
이렇게
그래서 방이고 뭐고 세 개가 좀 상스럽진 않잖아. 그죠? <coughs> 이건 내가 엄청 연구해가지고 진 건데 뭐.
지금 여기는 안방입니다. 안방이고요. 옆에는 이제 거실이 화장실하고 옷방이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안방의 화장실입니다. 여기는.
나를 넣지 마요.
매매가는요 4억 9천5백입니다.
네. 근데 나는 찍지 마요.
네, 보여주지 마세요.
네. 물이 안 나와서 그릇이 이렇게 위에 팩하게 와서 올라와.
여기도 지금 방이 하나 있고, 그러니까 1층에는 방 2개입니다. 방 2개, 화장실 2개. 저 차고지에가 또 방이 하나 들어있고, 방이 그러니까 합해 3개입니다.
찍지 말라고.
다용도실도 아주 커요. 다용도실에는 냉장고, 세탁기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고요. 뒤로는 나가는 밭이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. 이 진지는 1년뿐이 안 돼 가지고요. 아주 새 집입니다. 근데 이분은 이 터가 831평인데도 이게 적어 가지고 더 큰 데로 가서 <laughs> 하시겠다고 하네요. 엄청 예쁘죠? 완전 꽃밭인 것 같아요. 아주 지금 무궁화 꽃이 한참 피었습니다. 우리나라 꽃이죠, 무궁화는. <clears throat> 너무 예쁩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대지하고 대지가 227평에다 전이 <clears throat> 604평에서 831평입니다. 건평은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30평짜리입니다. 그리고 주차장이 하나 들어있는데 주차장 있는데 방이 하나 또 들어있어요. 그래서 방은 3개로 돼 있고 화장실은 2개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매매는 4억 9천5백입니다.
땅은 터가 엄청 크기 때문에 뭐 이렇게 농사도 좀 하시고 내려와서 하시겠다는 분들은 한테는 아주 좋습니다. 물은 지하수입니다. 지하수가 이 앞에 지금 앞에도 하나 있고 뒤에 뒷마당에도 하나 파져 있습니다. 매매가는 4억 9천5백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노은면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주새부동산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